이번 시간에 우리 이천이십이 년 상시 기출문제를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문제 일 번 문제요. 문제 일 번 보니까 기본 작업하고 이십 점이 총 백 점이 되어 있죠. 주어진 시트에서 다음 과정을 수행하고 저장하시오. 그렇게 나왔습니다. 자, 여기 문제를 보게 되면 이제 일 번 문제, 이 번 문제, 삼 번 문제가 나왔어요. 일 번 문제는 이제 자료를 주어진 대로 이제 입력하는 문제고, 이 번 문제가 이제 셀서식 문제, 그리고 삼 번 문제가 우리 조건부 서식 문제가 나왔습니다. 자, 일 번 문제부터 보자고요. 일 번 문제 보니까 이제 기본 작업 일 번 시트에서 다음 자료를 이제 주어진 대로 입력하시오. 그렇게 나왔어요. 지금 우리 이제 기본 작업 일 번 시트에 가게 되면 A의 일 번 셀에, A의 일 번 셀에 이 제목은 이제 쭉 들어있어요. 그러면서 우리가 실제로 이제 데이터를 입력해야 되는 거는 이제 A의 삼 번 셀부터 시작해서 F의 구 번 셀까지 이 영역의 데이터를 이제 싹 다 똑같이 문제 그림과 똑같이 이제 입력을 해주면 됩니다. 우리 요런 거를 이제 입력할 때는 우리가 조심해야 될 게 있죠. 오타가 됐든 탈자가 됐든 띄어쓰기 같은 거, 그런 것들을 이제 조심해서 조심해서 우리가 똑같이 이제 입력해주면 됩니다. 특히 이제 영어가 나왔을 때는 대소문자를 구분해야 되기 때문에 대문자인지 소문자인지 정확하게 우리가 이제 구분해야 되고요. 그리고 요런 거 이제 체험 일 같은 거 입력할 때 요 중간에 이제 띄어쓰기가 되어 있으니까 띄어쓰기 조심해서 이제 입력을 해줘야죠. 그리고 요런 거 이제 입력할 때 지금 날짜 같은 경우에는 오라는 숫자 입력해주고요. 한글로 이제 월이라고 쓰고, 그리고 한 칸 띄고 숫자 삼 쓰고 한글로 일하고 그렇게 이제 우리가 똑같이 이제 입력해줘야 돼요. 그리고 체험비 같은 경우는 중간에 쉼표도 들어 있습니다. 요 쉼표는 우리가 입력하지 않아도 되죠. 이 쉼표는 입력 없이, 입력 없이 체험비에다가 그냥 이만, 만 팔천오백, 이만 이천하고 그렇게 이제 숫자 값만 이제 입력을 해주면 자동으로 요 쉼표는 이제 들어갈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이제 요 데이터를 우리가 A의 삼 번 셀부터 시작해서 F의 구 번 셀까지 쭉쭉 이제 입력해주면 됩니다. 그때 제일 좋은 방법은 제목을 먼저 싹 다 이제 입력해 놓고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밑으로 내려가면서 이제 데이터를 쭉쭉쭉 입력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마지막 데이터까지 입력해주고 그 다음에 오른쪽 셀로 이동한 다음에 밑에서부터 시작해서 위로 하나씩 하나씩 이제 올라가면서 데이터를 쭉쭉 이제 입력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까지 이제 입력이 끝났으면 이제 오른쪽으로 이동한 다음에 또 이제 위에서부터 시작해서 밑으로 내려가면서 우리가 이제 사람들의 이름을 쭉쭉 이제 입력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사람의 데이터를 이제 입력이 끝났으면 오른쪽으로 이제 이동한 다음에 밑에서부터 시작해서 위로 올라가면서 우리가 입력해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으로 다시 이동하고 그 다음에 이제 체험비 요 첫 번째 거부터 시작해서 마지막 데이터까지 쭉 입력해주면 되겠죠. 그리고 오른쪽으로 이동한 다음에 신청인원 마지막 데이터부터 시작해서 위로 쭉쭉쭉 이제 올라가면서 하나씩 하나씩 이제 우리가 입력을 해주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영어 숫자 입력해주고 한글 입력하고 한글 입력하고 그리고 숫자하고 한글 입력하고 숫자 입력하고 숫자 입력하고 해서 우리가 되도록이면 종류별로 이제 입력해주는 게 가장 빠릅니다. 그래서 요 일 번 문제는 주어진 대로 그냥 자료만 입력하면 돼요. 특별하게 어려운 그런 내용이 아니기 때문에 요 문제는 여러분들이 직접 엑셀을 열어서 데이터를 꼭 입력을 한 번씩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저랑은 이 번하고 삼 번 문제를 같이 한번 엑셀을 통해서 문제 풀어보자고요. 이 번 문제요. 이 번 문제 보니까 이제 기본 작업 이 번 시트에서 하래요. 기본 작업 이 번 시트에 왔더니 지금처럼 이런 이제 데이터가 쭉쭉 들어 있습니다. 자, 이 데이터를 가지고 다음에 지시사항을 처리해라. 각 이 점이다. 그렇게 이제 나왔죠. 자, 동그라미 일 번부터 시작해서 오 번까지 있는데 동그라미 일 번부터 시작해서 같이 한번 문제 풀어보자고요. 동그라미 일 번 문제 보니까 이제 A의 일 번부터 시작해서 G의 일 번 영역은 그랬습니다. A의 일 번부터 시작해서 G 일 번이다. 그러면 지금 이 제목이 들어있는 이 영역을 보고 얘기하죠. 이 영역은 선택 영역의 가운데로 요걸로 이제 지정을 하래요. 그리고 글꼴은 이제 에이치와이 경고대기다. 글때 글자 크기는 십칠 포인트다. 요렇게 이제 지정해라. 그렇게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일단은 범위 지정을 먼저 쭉쭉 해주고요. 그리고 이 영역은 선택 영역의 가운데로 요걸로 이제 지정하래요. 요거는, 이거는 우리가 이 도구 모음을 이용해서 우리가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셀 서식 들어가 줘야 돼요. 우리가 이제 컨트롤하고 숫자 일 번 눌러서 셀 서식 대화 상자로 들어간 다음에 맨 위에 보게 되면 이제 맞춤이라고 있죠. 이 맞춤으로 이동하고 여기 보게 되면 맨 위에 이제 텍스트 맞춤이라고 되어 있어요. 여기서 이제 가로요. 가로가 지금 일반으로 되어 있는데 요 가로를 이제 선택해 보면 선택 영역의 가운데로라고 있습니다. 요거 이제 선택만 해주면 돼요. 그리고 어차피 셀 서식에 들어왔기 때문에 글꼴도 우리가 이 셀 서식 대화 상자에서 변경시킬 수 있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바로 변경시키자고요. 그래서 글꼴에 들어와서 우리 에이치와이 경고대기라는 거 요거 이제 선택해주고요. 그때 이제 글자 크기는 십칠 포인트라래요. 근데 지금 이 글자 크기를 봤을 때 십육 다음이 십팔이에요. 십칠이 없죠. 없애는 우리가 여기다 직접 입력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다 이제 십칠, 십칠이라고 이렇게 이제 입력해주고 그리고 나서 이제 확인 버튼만 땅 하고 이제 클릭해주면 되겠죠. 그랬더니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변경이 됐습니다. 이렇게 해주면 이제 동그라미 일 번 문제 끝이요. 그 다음에 이제 동그라미 이 번 문제 보니까 A의 사 번부터 A의 육 번이요. A 사 번부터 육 번이 지금 이 영역을 보고 얘기하고 A 칠 번부터 구 번이요. A 칠 번부터 구 번이 지금 이 영역이죠. 그 다음에 이제 A의 십 번부터 십이 번. 그러면 지금 요 영역을 보고 얘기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A의 십삼 번부터 십오 번이요. A의 십삼 번부터 십오 번이 지금 이 영역을 보고 얘기하죠. 이 네 개의 영역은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을 하래요. 그러면 일단 여기까지만 먼저 해보자고요.
그럼 요 네 개 영역을 우리가 이제 범위를 지정해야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영역 싹 다 이제 범위 지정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키보드에서, 키보드에서 컨트롤 키를 꾹 누르면 되겠죠. 그러면서 이제 두 번째 영역 범위 잡아주고요. 세 번째 영역 범위 잡고, 네 번째 영역 범위 잡아주고, 이렇게 해서 이제 네 개 영역 전부 다 이제 범위 잡았으면 이제 키보드에서 컨트롤 키 눌렀던 거 있죠. 그 손 이제 놓으면 되죠. 이렇게 해서 우리가 네 개 영역 싹 다 범위 지정해주고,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하래요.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은 우리 이 위에 도구 몸에 있죠. 그래서 우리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요거 이제 땅하고 이제 클릭만 해주면 됩니다. 그럼 이제 여러 칸이 이제 한 칸으로 합쳐지면서 이렇게 이제 가운데 정렬까지 전부 다 이제 됐습니다. 그럼 이제 이 문제 여기까지 이제 푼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A의 삼 번부터 시작해서 G의 삼 번 그 영역은 그랬습니다. A의 삼 번부터 G의 삼 번이다. 그럼 지금 이 제목이 들어있는 이 영역을 보고 얘기하는 거고, 이 영역은 셀의 스타일, 셀의 스타일을 강조 오 번으로 그렇게 이제 지정하시오. 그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영역을 먼저 지정해야 되겠죠. 그래서 A의 삼 번부터 시작해서 G 삼 번 영역 싹 다 이제 범위 지정해주고, 우리가 이제 셀의 스타일을 이제 변경을 시켜야 되는데, 그건 이제 이 위에 홈에 보게 되면 우리 스타일이라고 있죠. 이곳에서 이제 요거를 이제 땅 하고 이제 클릭해서 거기서 이제 강조색 오 번이라는 거 우리가 이제 찍어주면 됩니다. 그래서 요 아이콘 땅 하고 이제 클릭하게 되면 스타일이 여러 가지가 쭉쭉 나옵니다. 그 중에서 이제 문제에서 강조색 오 번으로 하라 그랬죠. 강조색 오 번이 이곳에 있죠. 요것만 이제 클릭해주면 돼요. 그래서 다시 들어가서 강조색 오 번이라는 거 요것만 이제 클릭해주면 끝이요. 그 다음에 이제 동그라미 삼 번 문제요. 삼 번 문제 보니까 이제 G 사 번부터 G 십오 번 그 영역은 그랬습니다. G의 사 번부터 G의 십오 번이다. 그러면 우리 총액이 들어있는 이 열을 보고 얘기하는 거죠. 여기다가는, 여기다가는 사용자 지정 표시 형식이요. 표시 형식 중에서 우리 사용자 지정을 이용하래요. 이 사용자 지정 표시 형식을 이용해서 천 단위 구분기호를 갖다 붙이래요. 그리고 숫자 뒤에는 만 원이라는, 만 원이라는 이 글자를 붙여서 우리 표시의 예와 같이 이제 표시하시오. 그렇게 나왔습니다. 자, 여기 보니까 표시 예 보니까 지금처럼 일, 이, 삼, 사 이렇게 이제 데이터가 들어있다면 일, 이, 삼, 사에서 이렇게 이제 천 단위마다 구분기호 붙이래요. 그리고 이 숫자 뒤에다가 만 원이라는 글자를 이렇게 이제 붙이래요. 그리고 만약에 이제 실제 값이 영일 때, 영일 때는 영 만원하고 이렇게 이제 표시가 되게끔 그렇게 이제 만들어 주래요. 그러면 일단은 우리가 해당 영역을 싹 다 이제 범위 지정해주고 컨트롤하고 숫자 일 번을 눌러서 우리가 이제 셀 서식 대화 상자로 들어가 주면 되겠죠. 들어가서 우리가 표시 형식, 표시 형식 탭으로 이동한 다음에 맨 마지막에 있는 이 사용자 지정 얘 이제 클릭해주면 되죠. 그러면 이제 G 표준하고 이렇게 이제 나타납니다. 그러면 이곳에 써져 있는 거 싹 다 이제 지워주면 되죠. 우리가 문제상에서 천 단위마다 구분기호 붙여라. 그러면 우리는 뭘 써주면 돼요? 우리 서식 코드로 샵 컴마 샵샵 제로 요거 이제 써주면 되죠. 그래서 그 뒤에다가 이제 만 원이라는 그 글자를 이제 붙여줘야 됩니다. 글자를 이제 뒤에다 붙일 거니까 쌍따옴표를 묶어서 우리가 만 원하고 직접 이제 한글로, 한글로 직접 이렇게 이제 입력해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처럼 샵 컴마 샵샵 제로 쌍따옴표 만원 쌍따옴표 요렇게요. 요렇게 해주고 이제 확인 버튼만 땅 하고 이제 눌러주면 지금처럼 모든 수치 뒤에 보면 전부 다 이제 만원이라는 글자가 다 붙었고요. 그리고 이 수치에는 천 단위가 있을 때 천 단위마다 구분기호 요렇게 이제 붙었죠. 요렇게 해주면 이제 우리 삼 번 문제 끝이요. 그 다음에 이제 사 번 문제 보니까 B의 사 번부터 시작해서 B의 십오 번 그 영역에 그랬습니다. B의 사 번이다 그러면 지금 상품 코드, 첫 번째 상품 코드부터 시작해서 마지막 상품 코드 이 영역을 보고 얘기하죠. 이만큼 영역은 이름을, 이름을 상품 코드로, 상품 코드로 정의하시오. 그럼 이거는 이제 이름 정의하는 그 문제죠. 그러면 일단 우리가 해당 영역을 싹 다 이제 범위 지정해주고, 그리고 우리 수식 입력줄 앞에 보게 되면 이름 상자가 있죠. 이 이름 상자 한번 클릭해주고, 원래 지금 여기에는 비 사 번 그렇게 이제 셀 주소가 써져 있는데 여기 써져 있는 거 다 지워버리고 여기다가 우리가 상품 코드하고 직접 이렇게 이제 글씨 입력해주면 되죠. 이름 정의할 때는 우리가 이제 글씨를 입력하고 나서 꼭 엔터를 눌러줘야 돼요. 엔터를 눌러야 이름 정의가 이제 끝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이름 정의가 똑바로 된다 안 된다, 오타는 있나 없나 정확하게 확인하셔야 됩니다. 내가 확인해 보니까 만약에 오타가 있다 그랬을 때는 어떻게 해요? 우리 수식이라는 요 메뉴 찾아가면 되겠죠. 수식에 들어가게 되면 이제 이름 관리자라고 있고요. 이 이름 관리자에 들어가면 내가 방금 이름 정의한 게 짜잔하고 떠요. 뜨면 우리가 이거를 이제 삭제하고 다시 이름 정의를 해도 되는 거고, 아니면 우리가 이제 편집, 편집을 이제 클릭해서 이름 편집하고 이렇게 이제 뜨면 여기서 이제 우리가 이름, 이름을 여기서 이제 고쳐주면 되겠죠. 그렇게 해서 우리 이름 정의를 잘못했을 때는 이름을 이제 편집하거나 아니면 삭제하고 이름 정의를 다시 하거나 둘 중에 이제 하나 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사 번 문제 끝이요. 그 다음에 이제 오 번 문제 보니까 에이 삼 번부터 시작해서 지 십오 번 영역은 그랬습니다. 에이 삼 번이다 그러면 이제 분류라는 이 제목이죠. 이 제목부터 시작해서 지 십오 번이다 그러면 이제 전체 데이터 싹 다 얘기하는 거죠. 이 영역은 모든 테두리를 다 적용시키고, 그리고 에이 삼 번부터 시작해서 지 삼 번 그 영역의 아래쪽, 아래쪽은 이중실선을 적용해서 표시하시오. 그렇게 이제 나왔습니다. 그러면 지금 우리 모든 테두리 할 때 이 전체 영역을 싹 다 지정한 다음에 우리가 홈이라는 메뉴에 찾아가서 우리가 테두리를 바꿀 때 여기서 이제 바꿔주면 되겠죠. 그래서 요거 이제 선택해주고 이제 모든 테두리 요거 이제 한번 찍어주면 되겠죠. 그랬더니 싹 다 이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에이 삼 번부터 시작해서 지 삼 번이요. 그러면 요 제목이 들어있는 곳 싹 다 이제 범위 지정해주고 이 영역은 아래쪽은, 아래쪽은 이중실선을 적용해라. 그렇게 나왔죠. 그러면 우리가 또 테두리, 테두리에 들어가서 아래쪽 이중 테두리라는 거 요거 있어요. 요거 이제 선택만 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이중 실선이 들어가는데 지금 우리 눈에는 잘 보이지 않죠? 그러면 이거를 이제 이중 실선이 똑바로 들어갔나 안 들어갔나 그거 이제 확인은 우리가 컨트롤하고 숫자 일 번 누른 다음에 지금처럼 지금 요 영역이 범위 지정돼 있을 때 그때 이제 테두리 적용된 게 이렇게 이제 나타납니다. 아래쪽 보니까 이중 실선 들어간 게 맞죠? 이렇게 해서 우리가 확인해 줄 수 있어요.
이렇게 하면 이제 이 번 문제 다 푼 거죠. 아까 우리 삼 번 문제 풀 때 사용자 지정 표시 형식 그거 이제 지정할 때 제가 쓴 그 서식 코드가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작성해 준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천 단위마다 쉼표 붙여라. 그렇게 이제 문제가 나온다면 우리는 무조건 이제 샵 컴마 샵샵 제로 요거 이제 붙여주면 될 거고, 그 뒤에다가 이제 만 원이라는 글자를 붙여라. 그렇게 해서 만 원이라는 이 글자를 쌍따옴표를 묶어서 우리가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작성해 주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이제 이 번 문제 끝이요. 그 다음에 이제 삼 번 문제요. 삼 번 문제 보니까 이제 기본 작업 삼 번 시트에서 다음에 지시사항을 처리해라. 오 점이다. 그렇게 이제 나왔습니다. 자, 문제를 읽어보니까 B의 오 번부터 시작해서 H의 십삼 번 그 영역에서 라고 했습니다. B의 오 번부터 시작해서 H 십삼 번이다. 그러면 이 전체 영역을 보고 얘기하죠. 이 데이터가 들어있는 이 전체 영역에서 이천십구 년도와 이천이십 년, 이천십구 년도가 지금 이곳에 있고 이천이십 년이 지금 이곳에 있죠. 이곳에서 점유율이, 점유율이 삼 퍼센트 이상인 그랬습니다. 그러면 이천십구 년도에 점유율이 이제 삼 퍼센트 이상이야? 그렇게 이제 물어보면 되겠죠. 그리고 이천이십 년도에도 점유율이 들어있는데 여기도 이제 우리가 삼 퍼센트 이상이야? 그렇게 이제 물어봐 주면 돼요. 그때 지금 이천십구 년과 이천이십 년 그 점유율이 삼 퍼센트 이상 그렇게 나오면 얘네 둘 다, 얘네 둘 다 삼 퍼센트 이상인 거 찾아라. 이 두 개의 조건을 모두 다 만족하는 거 찾아라. 그거죠. 그때 이제 이 두 개의 조건을 우리가 따로따로 물어봐야 되는데, 그때 이제 따로따로 물어봤을 때 이 두 개의 조건을 모두 다 이제 만족해야 돼요. 해서 지금 여기 문제를 봤을 때 and 함수를 사용하라고 그렇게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천십구 년도께 삼 퍼센트 이상이야, 이천이십 년도께 삼 퍼센트 이상이야. 그렇게 이제 물어보는 그 두 개의 조건을 우리가 전부 다 이제 and로, and로 이제 묶어주면 되겠죠. 그렇게 이 두 개의 조건을 모두 다 만족하는 그 행 전체에 대해서 우리 글꼴 색은 표준색 빨간색으로, 그리고 글꼴 스타일은 굵은 기울임꼴로 그렇게 이제 지정하는 조건부 서식을 작성해라. 그때 이제 조건부 서식을 작성할 때 그때 규칙 유형은 수식을 사용하여 서식을 지정할 셀 결정, 요걸 이제 사용하라고 그렇게 나왔습니다. 그럼 이제 한번 해보자고요. 자, 일단은 우리가 B의 오 번부터 시작해서 H의 십삼 번 싹 다 이제 범위 지정해주고, 우리 홈이라는 요 메뉴에 보게 되면 우리 조건부 서식이라고 있죠. 이 조건부 서식 이제 클릭해주고요. 여기서 이제 우리는 새로운 규칙을 만들 거니까 새 규칙 요거 이제 클릭해주면 되겠죠. 클릭했더니 새 서식 규칙하고 이렇게 이제 대화 상자가 떴습니다. 그때 이제 문제에서 규칙 유형은 수식을 사용하여 서식을 지정한 셀 결정 요걸로 이제 하라 그랬죠. 그래서 요거 이제 선택해주고요. 그 밑에다가 이제 우리가 조건식을 쓰면 되는데, 그때 우리는 조건식을 두 번 써줘야 돼요. 이천십구 년도께 삼 퍼센트 이상이야. 그것도 이제 써야 되고, 이천이십 년도 점유율이 삼 퍼센트 이상이야. 그것도 써야 되겠죠. 근데 그때 그 두 개의 조건을 모두 다 만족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는이라고 먼저 써주고 and로 이제 시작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and라고 써주고, 첫 번째 조건은 우리 이천십구 년도에 우리 점유율이요.
이천십구 년도에 점유율을 땅 하고 찍었더니 지금처럼 이의 오 번 셀이다 하고 셀 주소가 떴는데 그때 열 번호에도 행 번호에도 전부 다 이제 달러가 다 붙어 있습니다. 그때 이제 우리는 행 전체에 대해서 우리가 서식을 지정할 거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에프 사 번 두 번 땅땅 눌러서 열 번호에만, 열 번호에만 지금처럼 달러가 붙게 만들어주면 되죠. 그러면 이 셀에 들어있는 그 값이 삼 퍼센트 이상이야? 그렇게 물어보면 되겠죠. 그래서 크거나 같다 삼 퍼센트하고 이렇게 이제 써주면 돼요. 요게 이제 첫 번째 조건이요. 그러면서 이제 컴마 찍어주고 이제 두 번째 조건 쓰면 됩니다. 두 번째 조건은 이천이십 년에 점유율을 우리가 첫 번째 거 찍어주면 되겠죠. 그러면 이제 에이치의 오 번 셀이다. 그렇게 이제 뜨는데 이때도, 이때도 이제 행번호, 열번호 둘 다 이제 달러가 다 붙어 있어요. 그때 이제 에프 사 번 두 번 땅땅 눌러서 우리는 열 번호에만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달러를 붙여주면 됩니다. 그러면 이곳에 들어있는 그 값이 크거나 같다 삼 퍼센트하고 우리가 또 삼 퍼센트 이상이냐 그렇게 이제 물어봐 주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우리가 조건을 작성해 주면 돼요. 그리고 이제 맨 뒤에 가서 이제 and 괄호만 이렇게 이제 닫아주면 되겠죠. 그러면 이제 조건 다 썼으니까 우리가 이제 서식을 적용시켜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서식 버튼만 땅 하고 이제 클릭해주면 지금처럼 셀 서식 대화 상자가 이렇게 뜨고요. 그때 이제 글꼴색은 표준색 빨간색으로 해라 라고 했으니까 표준색 빨강 요거 이제 선택해주면 되겠죠. 그때 이제 글꼴 스타일은 굵은 기울임꼴로 해라 라고 했으니까 굵은 기울임꼴 요거 이제 찍어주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확인이요. 그리고 나서 또 확인이요. 확인 버튼 눌렀더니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데이터가 이렇게 이제 변경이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점유율을 보니까 칠 퍼센트래요. 여기는 오 퍼센트래요. 둘 다 삼 퍼센트 넘었죠. 여기는 팔 퍼센트, 오 퍼센트요. 여기도 둘 다 이제 삼 퍼센트 이상이고요. 여기도 둘 다 삼 퍼센트 이상. 여기도 이제 둘 다 삼 퍼센트 이상이요. 그리고 여기도 둘 다 삼 퍼센트 이상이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제 서식이 전부 다 이제 적용이 됐습니다. 제가 지금 방금 요 조건부 서식을 할 때 우리가 썼던 그 조건식이 지금처럼 이렇게요. 그래서 우리가 이천십구 년도에 그 점유율이 삼 퍼센트 이상이야? 이렇게 이제 하나 물어보고, 그 다음에 이제 이천이십 년도에 점유율이 삼 퍼센트 이상이야? 그렇게 이제 물어본 거죠. 이 두 개의 조건을 우리는 모두 다 만족을 해야 되기 때문에 and라는 요 함수를 묶어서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두 개의 조건을 써준 겁니다. 그때 이제 지금 요 셀 주소를 봤을 때 우리 이 열, 이 열 앞에 열 번호 앞에 달러가 붙게, 그리고 여기서는 이제 H열 그 열 번호 앞에 달러가 붙게 그렇게 만들어 줬어요. 왜요? 문제에서 이제 행 전체에 대해서 서식을 지정해라 그렇게 나왔기 때문에 우리가 열 번호에만 달러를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표시해 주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삼 번 문제 끝이요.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 일 번 문제, 이 번 문제, 삼 번 문제 다 같이 한번 풀어봤는데 이 문제를 풀어봤을 때도 앞에서 우리가 풀었던 그런 기출문제 유형과 유사하게 나왔죠. 똑같진 않지만 이제 유사하게 비슷하게 나왔어요. 그래서 요 문제들도 여러분들이 강의가 끝나자마자 직접 엑셀을 열어서 문제를 한번 풀어보세요. 문제를 풀어보고 헷갈리거나 잘 안 되는 부분이 있을 때는 꼭 그 해당 문제는 반복적으로 연습하고 지나가시기 바랍니다.